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90쪽 중간부터죠. 사자들이 물러간 뒤에. 사자들이 물러간 뒤에 주지가 이 일을 생각했다. 귀신 사자는 허락했으나 나는 하루 동안 어떤 수행을 해야 하는가? 아무 대책도 없었다. 날이 밝기를 기다릴 겨를도 없이 개원사로 달려가서 문을 두드리니 문지기가 말했다. 누구시오? 태안사의 주지인데 스님께 문안을 드리러 왔소. 문지기가 문을 열어주니 주지는 곧 마조 스님께로 가서 앞의 일을 자세히 말씀드리고 온몸을 땅에 던져 절을 한 뒤에 말했다. 죽음이 닥쳐왔는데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바라옵건대 스님께서 저의 남은 목숨을 자비로서 구제해 주십시오. 스님께서는 그를 곁에 서 있게 하였다. 날이 새자 귀신 사자는 태안사로 가서 주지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고 다시 개원사로 와서 주지를 찾았으나 찾지 못했다. 이때 스님과 주지는 사자를 보았으나 사자는 스님과 주지를 보지 못했다. 네. 나는 하루 동안 어떤 수행을 해야 하는가? 심각한 거죠. 이게 이제 저승사자가 홍주 태안사 주지를 데리러 왔죠. 갑자기 데리러 왔어요. 근데 원래 갑자기 데리러 옵니다. 뭐 저승에서 미리 예고해서 너 석 달 후에 내가 데리러 가겠다, 그러니까 기다려라, 이렇게 예고편 받았다는 사람 아직 본 적 없어요. <laughs> 네? 그거 이제 도가 통한 사람은 보통 이제 사흘 전에 좀 알아요. 사흘 전에 내가 3일 후에 죽겠구나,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 같이 그 정도면 이제 서너 달 전에 아십니다. 그러나 일반 중생들은 모르죠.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뭐 1년 후에 죽을지 10년 후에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미리 단도리를 잘 해야 되는데 갑자기 심장마비로 <laughs> 죽어버리고 갑자기 뭐 치매에 걸려서 정신줄 놓아버리고 이러면은 단도리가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 뭐 치매 이런 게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중풍 이런 거 뭐 예고하고 옵니까? 물론 이제 전조 증상이 좀 있다고는 해요. 하지만 사람들은 안 믿습니다. 잘.
나는 <laughs> 그런 일이 설마 나한테 오랴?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일이 생겨요. 심장마비. 심장마비로 죽는다는 거는 사람이 죽으면 심장마비가 다 되죠. 심장마비 안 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심장마비라는 건 뭐냐면 죽긴 죽었는데 원인 불명이다 이 소리예요. 왜 죽었는지 모르는 거야. 오늘 저승사자가 갑자기 찾아와서 밤에 데려가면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현대의학으로는 심장마비라 그러지 저승사자가 데려가면 뭐 이렇게 얘기 안 하죠. 그러니까 언제든 나에게 심장마비라든가 뭐 치매라든가 중풍이라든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세를 준비해야 돼요. 그게 무슨 뭐 사망보험금 들어놓는 게 내세 준비하는 게 아니고 정말 나는 하루 동안 어떤 수행을 해야 하는가. 만약에 저승사자가 오늘 밤에 왔어요. 날 데려가려고 그러는데 내가 하루 말미를 겨우 얻었어. 그럼 내일 아침에 데려간다고 그러는데, 야 그러면 오늘부터 내일까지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뭘 준비해야 되지? 그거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안사 주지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걸 미리 준비해야지 임박해서 준비하려고 그러면은 어렵습니다. 임갈굴정, 목마려운데 우물을 파기 시작하는 거나 똑같아요. 목말라 죽겠는데 그때서야 우물 파기 시작하면은 파다가 죽습니다. 물 만나기도 전에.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니까 평상시에 비방했던 마조 스님께로 간 거예요. 죽음이 닥쳐왔는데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내 옆에 서 있으시오. 마조 스님은 평상심시 도로 얘기했죠. 즉석해탈입니다. 뭐 지금부터 열심히 수행하다 보면 언젠가 깨달음이 올 거야. 이게 아니에요. 그냥 평상심만 유지하고 있으라 이거예요. 뭐 죽음, 삶, 좋다, 나쁘다 이런 거 분별하기 이전짜리가 평상심이에요. 그러면 저승사자도 못 봅니다. 저승사자는 평상심을 못 봐요. 마치 투명한 유리와 같고 맑기만 한 물과 같아요. 투명한 유리, 맑은 물은 잘 안 보이죠. 한 생각 일으킬 때 딱 낚아채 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준비됐습니까? 행복하세요.